네, 이번에는 추상명사에 대해서 한번 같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추상명사. 자, 말 그대로 추상적인 명사죠. 그래서 눈에 보거나 손으로 만질 수 없는 추상적인 의미를 가진 명사들을 우리는 추상명사라 하고요. 이 부분이 중요합니다. 관사를 사용하지 않습니다. 관사를 사용하지 않고 그 다음에 항상 단수예요. 왜? 눈에 보이지 않고, 그죠? 만질 수도 없는 것들이기 때문에 당연히 단수입니다. 자, love 사랑, beauty 아름다움, peace 평화, war 전쟁, youth 젊음, dream 꿈, hope 희망, luck 행운. 야, 이런 것들 다 당연히 눈에 보이지도 않고 만질 수 없는 것들이죠. His dream was to go abroad to study English. 자, his dream was to go abroad. 그의 꿈은 뭐다? 해외에 가는 것이다. Study English. 영어를 공부하기 위하여. 이렇게 자, dream 추상명사가 주어로 쓰였으니까 단수입니다. 또 we always want happiness 이런 것들이죠. 행복 이런 것들을 자, 추상적인 의미를 갖는 명사입니다. 자, 별표 하나 쳐주시고요. 자, 추상명사가 수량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양은 나타낼 수 있겠죠? 자, 예를 들어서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정보라든지 충고라든지 이런 것들, 자, 수량을 나타낼 수 있는데 단위명사는 a piece 씁니다. 우리 물질명사에서도 단위명사를 쓰는데 그때도 piece를 많이 쓰죠. A piece of 하면, 자, 그래서 하나란 뜻이고요. A piece of information 정보 하나, a piece of advice 충고 하나, a piece of news 뉴스 하나, a good luck 좋은 행운 하나, 뭐 이런 식으로 단위명사를 쓴다라고 기억하시면 돼요. 둘이면 당연히 two pieces 이렇게 되겠죠? 두 개면 two pieces 이렇게. She promised to give a piece of information. 그녀는 약속했어요. 정보를 주기로. 하나, 정보 하나를 주기로 약속했죠? About the project에 관하여 라고 해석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중요하게 또 나오는데 추상명사가 보통명사화, 변화하는 거죠. 그래서 추상명사가 보통명사로 변할 수가 있습니다. 자, 사실은 추상명사 말고 다른 물질명사, 고유명사도 영어의 모든 명사는 추상명사로 변할 수 있는데 그거는 부정관사와 복수형을 쓸 수 있다는 말과 같은 말이에요. 다시 말하면 셀 수 있는 명사가 된다는 말과 보통 명사가 된다는 말은 같은 의미예요. 아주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추상명사에 보통명사 나와 있지만 다른 모든 명사도 보통명사가 되고 그 말은 셀 수 있다라는 거죠. 즉 부정관사 단수일 때 또 복수형을 쓸 수 있다. 자, 추상명사, 보통명사 되는 첫 번째는 구체적인 행위를 의미할 때. 그래서 He has done me many kindnesses. 그는 했어요. 나에게 많은 많은 친절한 행위들이죠. 행위들을, 친절한 일들을 해준 거예요. He was a great success as a singer. 자, 보세요. 그는 대단히 성공이 아니에요. 그는 성공한 것이에요. 성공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singer, 가수로서. 그죠? 그래서 여기서도 a를 썼다라는 거는 성공이라는 추상적 의미가 아니라 그 행위. 물론 여기서 이제 성질의 소유자로 봐도 되는데, 자, 보시면 또 종류, 성질의 소유자를 나타내는 경우 he is an ambitious youth. 아주 야심에 찬 젊은이에요. 그죠? 젊은, 여기도 이렇게 봐도 돼요. 성공한 사람, 젊은이, 또 한때 뭐야, once a beauty, 그죠? 한때 아름다움이었다가 아니라 한때 아름다운 사람이었다. 이렇게 그러한 성질을 가지고 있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이렇게 구체적인 행위를 한 경우 또 그러한 종류, 성질을 가지고 있는 사람일 때 우리는 추상명사를 보통 명사와 쓸 수 있다. 자, 참고로 자, 추상명사를 강조합니다. 그때 all을 씁니다. all을 써서 all 추상명사 내지는 very 형용사, 추상명사 itself를 쓰면, 자, 요 세 가지를 묶어서 기억합니다. all 추상명사, very 형용사, 추상명사 itself는 매우 뭐뭐한. His all kindness는 he is very kind. He is very kind. 매우 친절한. 또는 he is kind itself. 친절함 자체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친절하면, 그죠? 친절함 자체. They were all attention. 그들은 매우 집중한 거죠. 주의 깊은 거예요. 그래서 they were very attentive라고 very 플러스 형용사로 바꿀 수 있다라는 것도 참고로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